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won't pass. 도 갑자기 하고 싶고, 그~ 기지 바꾸기, 코스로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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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해서 테란으로 끝내기, 아니면 적으로 끝내기도 하고 싶고, 하고 싶은 게 많네. 어, 상대가 일단 푹풋텐데 건적은 별로 안 좋아. 우리 팀도 안 좋아. 근데 앞에 상대가 붙어 있어요. 다크 다크록 한 써도 될까? 그럼 될까? 나, 나. 포러 다 놓고 건물로 막으면서 하던 거? 아, 뭐? 지리는 빌드? 시리캔는 빌드? 뭐거 재밌지 그거 처음에 개발했을 때 진짜 신세계였어 어떻게 개발했는지 몰라 나도 신세계였지 대함 준비? 그래요 사람 아니면 아니면 뭐야 너무 세, 너무 매워, 풋풋해. 이제 마린도 오거든요 이제. 어, 상대가 전조옥이 다가 아니네, 잘하의푸풋테라서 아, 그 업무를 지켜야 해. 조심 푸프테라 아이 또 나야 오이곱네 이 사람들 푸프 이만큼 많이 고 봤으면서 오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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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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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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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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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ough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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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know. Yeah, mechanic, what's wrong there? Oh, that's a 뺏어서 일단 무슨 빌들를 타야되나? 너무 가난해서 생각을 안해봐서 아크에 메딕 붙여달라고요? EMP 그리고 아 근데 회급 너무 많이 가서 좀안 생기긴 하는데. 이거 한번 넣어야돼너무 네. 컸다 테라 네. 네. 아.. 이정도면 뭐 말이 안 되는데. 배틀틀캐어어 이건 네. 안나야나 잘해서. 서 박스에 걸렸네? 제발 한2 0킬 이상은 한것 같은데요. 온니 리버대 온니 레이스... 오, 좋다. 어, 레이스 리버... 허... 어. 레이스 리버 꿀잼인데? Kelly, Kelly, Sliver, Rome, Kelly, 자, 팩, 팩, 버려. 어, 야, 그걸 왜 빼서, 그걸 왜 빼서? 어! 아니! <laughs> 정신 났나 지금? 슬롯을 왜 빼서? 슬슬, 슬래 슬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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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 짓지마 슬

I read you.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Yes, sir. I read you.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I do not so. Palan Doku. I can't be so. Report for duty. Orders gathered. Report for duty. Yes, sir. Report for duty. Orders received. 흑선 다음에 고스 대기할 때 다른데다 리콜 스라고요 그럼 취소돼 자 일단 1단계만 잠깐 해볼까? 커세어가 아닌 레이스로 못방해서 현재 <laughs> 에이스, 몸빵 견 아, 근데 진짜 종이비행기긴 하다. 너무... 방금 너무 잘 터진 거 아닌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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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이거 잘 오! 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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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못해, 나가지 마. 나 오! 오! 나 This I read you. I can feel this. Ready for I read you. Oh, at last. May I be of service? More 아, 옆에. Sector locked in. Reporting in. When will he come back to life again? Reporting in. Reporting in. Standing back. Sector locked in. Orders received. Orders captured. When will he come back to Reporting in. Standing back. Reporting in. Reporting in. Go ahead, 아하네한시니 진짜 아이라니르네 나한테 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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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아 이거. 모아 온다 못이 온다 온다. 더워요. 이거 인구 몇 가지 모아야 되나? 아 진짜 신이야 희수형 눈치챘고만 희수형 아, 눈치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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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너무 없다 와 이게 레이스 리바하니까 돈이 없다 돈이 너무 없어요. So 시청이 알아봤으니까 형한테 갈게. Ahead, 누구 나갔어? 1 1시 나갔나? 한 대씩. 건물이야. 이거 뭐? 크는 예상 못했 어때? 크는 예상 못했어. <laughs> Transmit coordinates. Transmit coordinates. You've Transmit coordinates. Transmit coordinates. Transmit Transmit coordinates. Transmit coordinates. Transmit coordinates. Transmit Transmit coordinates. Transmit 아니, 안 빼도 돼. 어차피 내가 지금 끝낼 거라, 안 빼도 돼. 내가 할게 헛물이야 맛있는데, 이 맛, 의외로? <목소리도> <목소리도> 어, 이 맛, 의외로 맛있어요, 이거. 있네, 노업이네, 노업이지네. 그렇지 거기다 인구도 나눠 먹기 때문에 거의 리버만 두 구, 두세 부대에 을수 있죠. 인구도 나눠 먹기 때문에, 어, 이거 좀 맛있네. 이거 많이 맛있네. 여, 끝까지 죽이고 나가게다 끝까지 죽이고 나가려고 하나? 어형왜했어 캐리어? 아 6시 여기서 모았구나 캐리어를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캐리어 갖고 있었던 거였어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나 했네 어, 어. 수고하셨습니다 AKM 45